혹시 갑작스러운 차량 시동 꺼짐이나 배터리 방전 걱정이 있으신가요? 벤딕트 자동차 점프스타터 보조 배터리 애니부스트는 그런 걱정을 한방에 해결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점프 기능과 함께 휴대가 간편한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차량 시동이 필요할 때 빠르고 안전하게 도와줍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신뢰성으로 긴급 상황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한 디자인으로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안전장치와 다양한 충전 포트가 탑재되어 있어 차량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등 여러 기기도 동시에 충전 가능. 이제는 예기치 못한 배터리 방전 걱정 없이 언제든 자신있게 운전하세요. 이 제품 하나면 안전하고 편리한 드라이빙 라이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